뭐지? 응아 싸서 그런가? 이렇게 먹었답니다. 오늘의 룩. 잘 먹을게. <laughs> 음, 이거 완전 어, 한약 맛인데?
한약이지?
음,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어, 이쪽으로 가야 돼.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아, 아, 음.
모르잖아. 지내니까.
짠.
나 좀 잘 탔는데?
개쩐다. 돌았다잉. 미쳤다리. <laughs> 크크크크크크. 짠! 술 따라주세요.
아, 밑장 먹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I'm sorry.
먹으세요.
<laughs> I'm sorry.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 I'm sorry. 아, 미안. I'm sorry. 어, sorry요. <laughs> 죄송합니다. 취했나 봅니다.
미안한 거 맞으세요?
뭐야? 이게 뭐지? 몸무게 체중계가 잘못됐나? 와우, 제가 어제 안주를 안 먹었거든요. 잘 먹을게요.
아이스 라떼 스펙 하나 다 줘.
응.
근데 마감하니까 예전에는
품절된다고? 와씨 미쳤다. 아니 근데 맛있겠다. 음, 좀 그냥 저녁을 먹죠 뭐. 네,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귀엽다. 이런 것도 예쁘다. 우와, 예쁘다. 근데 이런 건 맨날 사서 뭐해. <laughs> 쓰레기지. 맞 개새끼들이 진짜. 아 근데 진짜 넌 왜?
오. 저의 저녁입니다. 닭가슴살 소세지랑 양배추전. 이야. 음. 음. 이따 저녁에 약속 있어가지고 빨리 먹고 나가야 돼. 대충 먹고. 오, 편하게 입고 나가야 돼. 써? 응. 저녁은? 사람 없어서 좋아. 음, 역시 어제보다 쪘지만 괜찮다. 불 좀 세게 할까? 잘 구웠다. <laughs> 고맙습니다. 음, 음. 맛있어. 소주가 없어서 아쉽다. 아니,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원래 오늘 병원 가가지고 몸무게 검사하는 날이거든요. 아, 원래 굶었는데 너무 배고파. 안 되겠어. 응. 날씨가 좋다. 아, 미치겠다. 응, 처음 봐. 아, 그치. 이게 약간 가평 이런 데서 절대 못 갈 듯. <gasps> 여기 엄청 웨이팅 길대. <laughs> 직진 이 미터. 만석이야. <laughs> 그니까. 자리가 왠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핫하네 다. 우와. 네, 라면사리요. 물도 좀 주세요. 맛있겠다. 아니, 이것도 별로 안 먹었어. 그냥 찌는 거야. <laughs> 맛있겠다. 먹을까요? 아, 세 병이죠. 와, 미쳤다. 진짜 맛있어 보여. 마, 나 주, 나 한 입 줘.
휴. 이게 뭔지 알아요? 저 허리가 커서 바지 줄이러 해요. 목요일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정신이 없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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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랜만이에요. 정신이 없습니다. 아, 편집할 시간도 없네. 아, 현생이 너무 바쁩니다. 아, 배고파, 씨. 음. 음. 아이, 맛있다. 아. 좆됐다, 여러분들. 어떡하냐. 재택근무 없어졌어. 오늘이 마지막 재택근무네요. 어떡하지? 헐, 그럼 나 혼자서 밥 먹는 것도 못 찍고 어, 영상 찍을 게 많이 없어질 텐데. 그리고 나 영상 편집할 것도 그러면 없어서 업로드 주기도 길어질 테고. 이씨, 어떡하냐고요. 망했다고요. 오늘이 마지막 재택이라고? 나의 황금기는 끝났다. 안녕. 좋았던 나날들이여. 안녕. 내 사랑 자허블 자허블. 어떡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분초밥 안 먹어봤네? 음, 맛있다.
계란 먹어?
응? 짠할까요?
어.
짠! 음, 맛있다. 맛있게요? <laughs> 맛있겠다.
아.
진짜 존나 짜증난다. 진짜 존나 출근하기 짜증난다. 아, 재택 존나 끝났습니다. 귀엽어, 웬일이야.
졸기야.
<laughs> 귀여워.
졸기다.
봄이네, 봄이네.
진짜.
그래가지고. 근데 되, 되게 늦게 만났어. 한. 잘 먹겠습니다.
피곤하다.
벌써 피곤하다.
음, 봤어. 근데 내가 대충 봤어.
응.
그냥
음.
신도림에서 영등포역까지 가는 버스.
이제는 재택 끝났으니까 이런 거 많이 사다 놔야겠다, 질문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안 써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잘 먹겠습니다.
약간 수거, 수거들.
<laughs> 아, 냄새 진짜 좋은데?
어.
어, 방구 냄새나. 계란.
왜?
계란 방구 냄새.
아, 계란.
<laughs> 어, 괜찮다. 육천 얼마였죠? 육천구백 원인가? 나쁘지 않다.
모르겠어. 얼마나
오.
거든요?
응, 응.
이에스 못지않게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어울리다가도 가끔씩은 아이엠과 구분이 잘 안 될 정도로 혼자서도 잘 놀곤 하죠.
나무를 약간 그런 거를.
아니요.
<laughs> 스크린 치면서 맥주 하면서.
아, 너는. 내일도 출근? 조졌네? 아우 추워.
춥다, 그지? 은근히 춥다니까.
아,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
어, 진짜 여기 낮에 오면 진짜 좋아.
어. 헉, 우와. 나 고소공포증 없어. 오빠 있어. 와. 아니 여러분, 내 피부 보여요? 나 요즘 피부 개꿀이거든요? 이거 별로면은 영상 찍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제가 이거 협찬 받은 건데 제품만 아이지아 거거든요? 토너랑 세럼이랑 이거 세 가지 협찬 받아가지고 꾸준하게 썼는데 지금 많이 쓴 거 보이죠? 피부 개꿀 됐어! 이게 뒤에 약간 향도 없고 순해가지고 저는 피부가 되게 민감해가지고 순한 거 안 쓰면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뒤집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씨 아이지아 이씨 이건 내 돈으로 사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역대급인데? 진짜? 감사합니다. 왜 이래? 죽겠네. 배고파. 아직도 수요일이라고? 어떡해요? 음. 이거 먹어볼래요? 헤즐넛 아메리카노 개 맛있는데. 맛있죠?
오, 향도 진짜 좋아.
개 맛있죠? 응.
향이 진짜 좋다.
맛있어.
향이 너무 좋잖아.
응.
음, 나도 몰라서 너가 얘기해줬어. 왜 이렇게 또 커?
아유 웃기다. 안녕히 주무세요.
잠깐만 에어컨 좀 바꿀게.
넹. 너무 졸려. 안녕히 주무세요.
슬로우 켈리. 오, 슈림프 맛있겠다.
아, 피곤해. 아, 졸려. 음. 와우. 음. 이게 마늘이랑 새우랑 마늘 새우 현미밥 맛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마리. 호호호. 잘 먹었습니다. 명건사님 코로나 걸리면 그럼 어떡해? 명건사님 아프지 마세요. 화이팅!
<laughs> 맞아.
어 그래 슬픈 노래를 자꾸 불러주면 이상하게 자기 자신이 슬퍼지는 거야.
맞아요. <laughs> 아. 어, 저 숭이어트님이랑 있다고 찍어도 되나요? <laughs> 하나만 찍어도 되나요? 어, 감사합니다. 와.
거기 다녔어요, 남편이.
음.
거기에
맛있다. 아니요? 저 이에스티제이요. 뭐예요?
이에스티제이.
아, 음, 키도 굉장히 커 보이고 화면에서 엄청 크게 나오시는.
언니분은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유튜버 월등입니다. <laughs> 숭이어트님입니다. <laughs> 숭이 다이어트 유튜버 숭이어트님입니다. <laughs> 아, 우리 숭이어트님. <laughs> 일만 유튜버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소스.
뭐라고요? 다시.
치즈 떡볶이 아니면요. 계란말이 아니면요. 깐풍소스 아니면요. 어, 네. 기름 주세요. 어때요?
원하시는 걸로다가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 나는
깐풍소스, 계란말이, 어, 야끼우동, 어, 주세요. 크림 주세요. 아, 가라아게, 아, 돈까스. 아. <laughs> 내가 들을까요? 우리 내가 들을게.
아, 아, 잠깐만 한 명씩.
우프. 아, 뭐야, 기, 치즈가 안 늘어나네. 치즈가 안 늘어나.
아, 여기 있어, 치즈 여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늘어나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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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 우.
오.
수도 있을 수도 있어.
음.
여기만 보면 나 지금 유튜브 본 느낌이야.
음. 아, 냠, 냠, 냠. 언니 괜찮아요?
어, 나 완전
개멀쩡한데 뭐야? 왜 이렇게 멀쩡해요? 하나 더 먹어요.
나야 뭐 충분히 먹지만.
와! 저기요! 사장님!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주세요. 사, 이거 한 개 더 주세요.
후레쉬 하나 더 주세요, 후레쉬.
네.
알콜 다이어트.
어제도 필름이 나갔다. 오늘도 출근이다. 존나 괴롭다. 아, 존나 짜증나. 아니, 졸려 씨발, 졸려 씨발, 졸려 씨발. 아, 출근하기 싫어. 진짜 피곤해. 아, 술이 안 깨요. 아, 뭐 먹지? 이거 먹어야지.
아침은 닭가슴살 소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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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우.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잘 먹었습니다. 오늘 만나니까 좋다.
너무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재택하면 움직이질 않잖아요.
진짜 와보니까 벽보 걸어.
응. 그니까.
벽보 걷고 안 씻고.
응.
서울 오시고는 한번 갔고.
음.
아, 그러네. 아,
오 분 남았네.
또 술 처먹으러 나왔다. 히히히. 이거 시키지. 메인 안주 시키지. 맛있겠다.
오케이.
응.
술을 먹어.
감사합니다.
할 수 없잖아.
어.
그때 없었거든 내가.
음, 아, 그때였구나. 대충 이렇게 먹을게요. 누가 했어? 명화사님이야?
내가 버무려지.
엄마가 했어? 안 먹을래. 살쪄.
이게 맛보는데도 뭐.
됐어? 잘 먹었습니다. 그러게 뭐 찍나? 응. 진짜 예쁘다. 해 질려게 와도 진짜 예쁘겠다. 응, 진짜 예쁘다. 응. 달이야? 달? 너무 예쁘다. 미쳤다리.
술 곱게 처먹자 진짜. 아, 좀. 아, 진짜 왜 그러냐. 왜?
여러분 맞아요. 저 남자친구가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아, 영상을 찍으려면 티가 날 것 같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음, 숨기려고 해도 숨겨지지가 않을 것 같아서 오늘 어, 벚꽃 구경 갈 거예요. 와우! 어, 설레. <laughs> 아, 부끄러워. 와, 어떡하지? 오. <laughs> 아, 나 진짜 이 별의 별 모습을 다 찍는다. 아, 너 어떡해. 너 너무 설레는데? 어떡하지? 아, 나 두근두근거려. 어떡하지? 아, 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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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랑인가? <laughs> 푸하하. 어.